요즘 환율 보면 정말 한숨부터 나오죠. 천오백 원이라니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이 경제 미스터리의 단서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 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죠. 많은 분들이 이 선은 넘으면 안 되는데 하고 생각하는 그런 심리적인 마지노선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선에 거의 다다랐다는 건 우리 경제에 정말 빨간불이 켜졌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자, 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달러가 그렇게 힘을 쓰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달러 인덱스도 백 아래로 떨어졌는데 이상하게도 바로 그 달러에 대해서 우리 원화 가치만 유독 폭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미스테리하죠?
자, 그럼 대체 우리 원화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수수께끼를 풀려면 단서들을 하나씩 살펴봐야 합니다. 자, 첫 번째 단서부터 따라가 보시죠. 바로 글로벌 시장의 움직임입니다.
첫 번째 단서, 바로 글로벌 동향입니다. 부제가 더 이상 금리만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금리가 오르면 통화 가치도 오른다는 오래된 공식이 이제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바뀐 거죠.
바로 이겁니다. 달러의 역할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안전자산 중 하나였다면 이제는 그 위상이 달라져서 슈퍼 안전자산이 된 겁니다. 이게 뭐냐면 전 세계에 무슨 큰일, 예를 들어 전쟁 같은 위기가 터지면 투자자들이 수익률이고 뭐고 다 따지지 않고 그냥 일단 살고 보자 하면서 돈을 싸들고 피하는 유일한 방공호가 바로 달러가 됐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상황을 한번 보세요. 평온하던 시장에 갑자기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다는 뉴스가 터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 즉시 투자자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달러로 몰려들어요. 그래서 하루 만에 달러 인덱스가 영 점 삼 퍼센트나 껑충 뛰어오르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비대칭적인 압력이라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면 전 세계가 불안해질수록 달러 가치는 오르잖아요. 근데 한국처럼 에너지를 거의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들은 유가가 오르니까 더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마치 전 세계의 불안감이 우리한테만 더 무거운 불안세를 매기는 것과 같아요. 당연히 원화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 지금까지는 글로벌 상황을 봤고요. 이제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한국의 퍼펙트 스톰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불어오는 바람도 거센데 우리 내부에 더 큰 문제가 도사리고 있다는 거죠.
전문가들이 이걸 삼중압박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정말 딱 맞는 말 같아요. 첫째, 기관 투자자부터 우리 서학개미들까지 해외 투자를 위해 달러를 끊임없이 사들이고 있고요. 둘째, 미국과의 관세 문제나 통화스와프 같은 정책적인 불확실성이 원화의 가치를 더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마어마한 가계부채 때문에 환율을 방어하려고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쉽게 올릴 수가 없는 그런 정책적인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그야말로 손발이 꽁꽁 묶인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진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규모가 얼마나 큰지 실감이 나실 겁니다. 기관들이 일 년에 이백억 달러, 우리 개인 투자자들, 서학개미들이 한 달에만 육십팔억 달러 이상을 미국 주식 사는 데 썼다는 거잖아요. 이건 뭐 달러 수요가 마를 날이 없는 거죠. 계속해서 달러를 사서 해외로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심각한 퍼펙트 스톰 상황에서 우리 정부 당국은 과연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일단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출혈을 멈춰라. 당국이 직접 나서서 구두 경고도 하고 수출 기업들이나 국민연금한테 달러 좀 팔아달라고 협조를 구하면서 어떻게든 환율을 안정시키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한 언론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죠. 뒤늦은 개입에 외국인 좋은 일만 시켜준 셈이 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부의 개입이 오히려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낳았다는 겁니다.
놀라지 마세요. 정부가 개입을 발표한 바로 그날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주식시장에서 무려 이조 육천팔백억 원을 팔아치웠습니다.
이걸 소위 먹튀, 즉 hit and run 시나리오라고 부릅니다. 아이러니하죠. 정부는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지는 걸 막으려고 환율을 방어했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 정부가 비싼 값에 환율을 막아주네? 이때다! 하고 더 좋은 조건으로 돈을 뺏어 나갈 수 있는 탈출구를 열어준 꼴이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단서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맞춰서 최종 결론을 내리고, 그래서 이게 우리 경제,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우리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 원화는 고유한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쉽게 말해서 전 세계적인 문제에다가 한국만이 가진 내부적인 문제까지 겹쳐서 다른 나라 통화보다 유독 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기, 중기, 장기적인 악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할 교훈은 뭘까요? 이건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먼저 정책 당국은 이제 단기적인 처방이 아니라 구조적인 자본 유출을 막고 가계부채를 줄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고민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앞으로도 원화가 약세일 걸 대비해서 환율 위험 관리에 더 신경 써야겠죠. 그리고 우리 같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천오백 원이라는 환율이 이제는 체감 환율처럼 꽤 오랫동안 우리 곁에 있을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둬야 합니다. 해외여행 갈 때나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나 이 점을 꼭 기억해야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이 약한 원화가 일시적인 위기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 경제가 받아들여야 할 새로운 표준, 뉴 노멀이 되는 건 아닐까요?
아시아에서 가장 역동적인 경제 중 하나였던 한국 경제의 미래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